농협에 뭐 이런 마음대로 이야기
내일을
소년하는
맞아, 일찍 먹어, 일찍.
예, 우리요 지금 와촌 왔는데요. 명품 안 먹고
참 뭐죠? <laughs>
오늘 유튜브에 다 올려놓겠네.
유튜브. 저 지대 걸어 이리 들어오는데 뭐 이리 들어와야 되는데. 들어가나.
저거 이래서 그렇게
이리 들어가나. 잘 나온다.
계속 돌아갑니다. 여기서 이래 여기서 비나? 또 사람이 똑같이.
어.
우리들 하다 열심히 노는.
다 좋다.
그 안에 많이 들었나?
이게 저면에도 전체 다 나온다.
진짜.
그래, 이게 비싸다. 이게 100만 원이야. 그러니까.
정말 사람 많다. 어이구. 알아, 이상해. 안 돼.
술이 좋은 게 아니고 아줌마가 좋다 하더라.
아니다. 나만 아파 죽겠는데 무슨 술을 그만 먹고 난리가.
와야 나빠서
야, 무슨
이제 체력이 다 됐어. 집에 와이프가 잔소리를 많이 하잖아. 아내가 이제 힘을 모해.
아이라 유정님 미리 걷어야 되는데 씨발 꼬라지가 더럽게 됐다.
언제 포장해가
아이고, 이씨, 쪽팔리다.
에라 씨발 좀 저쪽 가자.
아이고, 쪽팔리다. 술 먹고 휘 꼬부라지다. 술 먹고 휘 꼬부라지다. 그래. 짜서. 아, 그건 그런.
아따 노는 것도 중노도 있다.
음.
넘어진다 신발 벗어라.
아, 이거
기가 확 좋아. 힘을 못.
어디 보더라.
오늘 기분 좋은겨? 기분 좋은겨?
마, 니, 알았어.
알아서 하라고.
어르신 어디 가시지요?
이 신발 두 개는 벗으라는데, 하나는
예, 내가 잡고 있어. 신발 벗었어.
어디 벗었노?
어? 형수가 여 왜 노?
좀 봐라, 이거.
어?
누군겨?
우리 사랑하는 형수가
여, 누구?
누구?
누구도 저기에서 봐라.
태양 아이가, 태양.
제시 아닌게, 제시.
형 신발 벗어.
제시, 제시.
내가
야, 앉아보소. 다리 앉아보소, 다리. 그 다리 앉아보소. 앉아보라.
근데 왜 이걸 안 해보셨어요?
앉아서 눕지 마고.
그 신발 왜 똑같이
저쪽 차에 그 저 차에가 술을 사람은 소주 3병을 주더라니까 내가 차. 긴 건자 달자 쓰는 거 아니 알아요. 들어봤나? 깡패 말고 건자.
잠시만요.
소주를 내한테 3병을 주더라. 그 자리 있는데 왜 지금? 왜 말이지요? 잼에.